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종목에 대해서 상급, 중급, 하급 이런 얘기를 많이 해드렸는데 어떻게 구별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이제 두산 솔루스를 보면서 제가 이 종목은 상급이다. 여러분, 이런 것들은 확률이 거의 99.78%다. 거의 100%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삼성 출판사도 상급이다. 여러분, 상급 놓치면 안 된다. 2만원 아래 계속 사라고 했죠. 이 두 종목이 이제 상급인데, 자, 두산 솔루스는 이제 누가 봐도 상급임을 알 수가 있죠. 상급을 판단할 때 첫 번째는 이 상승폭에 있습니다. 상승폭이 얼마 되느냐. 상승폭이 클수록 상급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두산 솔루스는 이게 아마 변경 상장인 것 같은데, 지금 2, 4, 6, 6번 상승 후에 밀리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첫 번째 하락은 제가 이거 눈 감고 사면 된다. 집 팔아가지고 돈 준비하자 말씀드렸죠. 그래가지고 일단 뭐 확실하게 5% 정도는 수익을 낼 수 있었고, 물론 여기서 그 다음날 바로 또 상한가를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폭을 정해 놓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오늘도 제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봤기 때문에 저가에서 살려고 했는데 저가 기회는 안 줬고, 그러니까 16,000원 이하로 확 안 떨어지고 바로 올랐기 때문에 16,500원이라도 좀 비싸게라도 사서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 17,000원 넘어서 아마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은 이제 누가 봐도 상급이라고 판단하기 쉬운 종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급등을 한 이후에 첫 번째 반등은 정말 믿고, 믿음을 가지고 매매를 해보면은 분명히 수익이 날 겁니다. 근데 제가 두 번째로 이제 상급이라고 말씀드린 이 삼성 출판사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판단하기에 좀 힘들 수가 있죠. 왜냐면은 급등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물론 12,500원부터 28,500원이면은 2배 이상 상승을 했기 때문에 급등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는 뭐 급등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아까 두산 솔루스를 보게 되면은 4,000원에서 2만원까지 거의 직행했잖아요. 그러니까 한 5배는 직행해야 이게 급등이구나 생각할 수가 있고, 한 2배 올랐으면은 그냥 뭐 올랐구나 정도인 거죠. 그래서 지금 삼성 출판사 같은 경우 뭐 물론 2배 정도 올랐기 때문에 반등, 첫 번째 하락 반등은 나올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때 이날 보이시죠? 이날 상승 이후에 눌림 주고 또 상한가 갔기 때문에 한번 눌림 반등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접근이 좀 더 조심스럽긴 합니다. 하지만 이 종목을 제가 상급으로 분류하는 이유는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명분 때문이다, 재료 때문이다 라는 거죠. 두산솔루스는 뭐 특별하게 재료가 있지는 않잖아요. 그냥 이게 변경되면서 올라간 거고, 삼성 출판사는 명분이 뚜렷합니다. 그래서 그 명분을 판단하는 방법, 기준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하죠. 삼성 출판사 그전에도 아기상어로 큰 상승을 보였고, 이번에 역시 똑같은 재료지만 또 큰 폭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 삼성 출판사에는 아주 강한 재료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상승 이후에 28,500원을 찍고 나서는 첫 반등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21,000원 이하, 2만원 이하, 또 19,000원 이하도 사야 되는데 19,000원 이하는 오지 않았죠. 그래서 좀 분할로 나눠서 매수를 들어간다면은 지금처럼 저가 대비해서 10% 이상 반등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확률이 제가 봤을 때는 90% 이상이라는 겁니다. 물론 실패할 가능성도 있지만 제가 카페에 알려드린 것들은 실패하지 않죠. 똑같은 어떤 패턴이지만, 그죠? 우리넷이라는 종목도 그렇고 똑같은 패턴이지만 실패하지 않는다는 거죠. 신스타임즈. 네. 신스타임즈 같은 경우도 상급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그때 한번 수익 내고 나왔죠. 이 종목도 똑같은 패턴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러한 패턴에서 무너지는 종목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제가 하급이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이 뭐냐면은 내추럴 엔도텍 하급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상승폭도 작고, 두산 같지만 상승폭도 작고 명분도 없다. 이러면은 하급이라는 거죠. 근데 이 하급이라는 것도 무조건 안 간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 근데 좀 확률적으로 낮다. 진흥기업 같은 것도 제가 중급이라 봅니다. 왜냐면은 상승폭이 작죠.
근데 이것도 한번 수익 내고 나왔죠. 상승폭은 작은데 이 종목의 특성, 그러니까 명분이라기보다는 이 종목 자체의 특성이 있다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 수가 없죠. 저는 이제 주식을 한 지가 한 15년 넘었기 때문에 이 종목의 특성을 안다는 거죠. 아, 이 종목이 뭐하는 종목이고 과거에 어떻게 움직였고 이러한 특성들이 머리에 있다면은 아, 이 종목에 대한 판단을 내가 중급이라고 내릴 수가 있다는 거죠. 진흥기업이 좀 더 올랐다가 빠졌다면은 상급이 되겠죠. 종목의 어떤 가지고 있는 특성, 이 특성을 좀 길게 얘기하면은 어떤 끼라고 해야 될까요? 상승을 할 수 있는 어떤 그 종목의 탄력성, 뭐 이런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급, 중급, 하급은 제가 어떻게 보면 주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하지만 그 주관적인 것 안에 객관성이 좀 숨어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이 상중 하급을 판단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하다 보면은. 그리고 제가 상급이라고 말하는 것들은 절대로 놓치지 말기를 바랍니다. 종목은 계속 카페를 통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잘 살펴보시고, 상급은 좀 공격적으로, 중급은 보수적으로, 그 다음에 하급은 뭐 웬만하면 안 할 거예요. 할 때도 있는데 웬만하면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알려는 드릴게요. 예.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종목의 상급, 중급, 하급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검색식이나 혹은 기법들 이런 것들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